갓성비 장바구니 털이 영상을 소개합니다. 오뚜기, 쌈케일, 두부, 참기름을 활용한 영상입니다. 알뜰하게 장을 보는 방법을 확인해보세요. 5위입니다. 오뚜기 하프 케첩 4개 세트. 칼로리 부담은 줄이고 맛은 그대로. 온 가족이 좋아하는 케첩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스페셜티 블렌드 원두커피. 훔볼트 아베르 홀빈 226g. 신선한 원두 그대로의 풍미를 즐겨보세요. 커피, 차 선물로도 훌륭하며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싱그러운 물맑은 양평 지평 농부 쌈케일 1kg. GAP 인증으로 더욱 믿음직해요. 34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신선한 쌈채소를 만나보세요. 건강한 식탁을 지금 바로. 2위입니다. 국산 콩 100%로 만든 콩아저씨 수제두부. 생식, 부침, 찌개 요리에 모두 활용 가능한 전통 수제두부 6개를 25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건강한 식탁을 위한 좋은 기회입니다. 1위입니다. 강동상회 국산 참기름 300ml. 깊고 고소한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지는 행복을 느껴보세요. 20% 할인된 30,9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기회.